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이른바 딜레마 문제를 드릴 텐데, 딜레마 문제는 여러분, 여러분께서 이제 정답을 맞춰주실 텐데 어떤 한 번호에 눌러주실 텐데 가장 많은 그 보기를 눌러주신 쪽에 응모를 하신 분께 포인트를 드립니다. 아시겠죠? 가장 많은 사람들이 누른 거. 예를 들어 어, 김치찌개, 된장찌개. 어, 난 김치찌개 눌렀어요. 김치찌개 누른 분께 선물을 드리는 겁니다. 가장 많은 사람이 누른 번호에 그 안에서 저희가 포인트를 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오늘의 출연자 가운데 자, 나에게 가장 유익한 이야기를 해주신 <laughs> 씬 스틸러 패널분 중에 한 분을 여러분께서 뽑아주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오늘 네 분의 출연자와 여러분 함께 했거든요. 일단은 저희가 아까 잠깐 그 마무리 인사는 했지만 소견 발표의 의미로다가 네, 막판 뒤집기 할 수 있는 또 점수가 좀 높지 않습니까? 우리 스태프분들.
그렇죠.
딜레마 문제예요. 이거는 뭐 저기 설문이 아니니까. 우리나라의 출연자 중에 야, 자 지금 화면이 나가고 있습니다. 나에게 가장 유익하고 도움되는 이야기를 해주신 씬 스틸러 한 분께 저희가 투표를 하실 수 있는 시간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딜레마 문제입니다. 아, 지금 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여러분과 토크 콘서트 또 탑랭커 퀴즈쇼를 함께 해봤는데, 아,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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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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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대단하네요.
아나운서도 주세요.
아나운서.
주니 파이팅님께 선물 하나.
네.
뭔가요? 자, 이건 이지. 아, 그죠? 무르피라고 하셨고요. 사, 사, 일, 일.
계속 이 댓글 다시는 분들은 안 누르시잖아요. <laughs>
<laughs> 그렇죠, 여러분. 그 뭐 지금 시간이 어, 네, 조금 더 주실 것 같으니까, 아, 타임 오버가 떴군요.
네.
아, 그렇지만 박정희님은 없네요. 아쉽지만 소견 발표 한마디씩 하세요. 점수가 뒤집힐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변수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임성경 작가님 일 번,
아, 그럴까요? 네. 여러분 요즘 이모티콘 핫하시죠? 네. 시장도 핫하고 매출도 핫합니다. 참하실 수 있는 꿀팁 공유합니다. <laughs>
아, 이 번 정진근 교수님.
저를 뽑아주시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지식재산 강국을 만들겠습니다.
아, 지식재산 강국에 일조를 하신다는 아, 정진근 교수님.
우와.
자, 삼 번.
아, 정진근, 아, 예.
네. <laughs>
아쉽게 선물을 지식재산처럼 같이 공유를 하지 못해서 좀 마음이 속상한데요.
아,
그래도 지식재산이라는 좋은 지식을 안고 가시니까요.
네.
그걸로도 오늘 이 방송이 굉장히 유익했다고 봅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늘 유익한 정보도 재밌는 시간 만들어주셨고요. 사 번 이은경 작가님. 오늘 팬이 많이 들어오셨어요.
네. 네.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친구들이라면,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과의 기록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 하시거나 글을 쓰고 싶고 책을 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요, 저희 슬기로운 채-, 초등생활 채널로 놀러 오시면 좋겠고요.
네. 아,
역시나 매출이 핫합니다. 네.
네.
<laughs> 유튜브 광고 수익이요, 생각보다 네, 핫하니까요.
<laughs> 음, 네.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은경 작가님.
아름다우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지금 오 눌러주신 분들 지금 제 눈에 한 열 분 정도 보이시는데 제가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참가번호 오 번은 저 이고 싶지만 없고요. 타임 오버가 됐습니다. 일 번 임성경 작가님, 이 번 정진근 교수님, 삼 번 김범수 선생님, 사 번 이은경 작가님이라고 하셨는데요. 자, 여러분은 어떤 후보자에게 <laughs> 점수를 많이 주셨는지 우리 패널분들 를 해주셨습니다. 씬스틸러 어떤 분일지 자, 화면으로 공개합니다.
어머.
와!
아.
어머나. 아, 이거 굉장히 뜻밖인데요.
일 번 임성경 작가님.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 소통의 이모티콘을 만들고 있는데,
네네.
음.
아, 정말 감사하네요. 또 나오고 싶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씬스틸러로 뽑히셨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성경 작가님께 투표하신 분께 저희가 포인트를
네. 음.
음.
드립니다.
음.
사실 아까 댓글로는 이게 댓글과 무관하네요, 교수님.
그러니까요.
아, 네.
댓글 쓰시느라고 누를 시간이 없었어요.
네.
<laughs> 아쉽습니다.
<laughs>
그 어떤 캐릭터가 이만큼 굉장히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인 것
음, 아, 너무 감사드리네요.
네.
음,
같아요.
네.
창작자를 사랑하는 마음이죠.
그렇죠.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뭐 아쉬운 마음에 잠깐 표정이
<laughs>
<laughs>
굳으셨는데 잠깐 여러분 정진근 그 감독님, 정진근 교수님 한번 비춰주세요.
네.
아니, 안 굳었습니다. 저는 창작자를 항상 존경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여러분 그 <laughs> 네. 네. 서태지와 동갑이신 진짜입니다, 여러분.
동갑입니다, 제가. <laughs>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 동갑인 거 말고 공통점이 있다면 이제 아이돌이라는 점이 공통점이죠.
천구백칠십이 년생. 네.
아, 네.
아, 누가 아이돌이라는데요?
둘이 이제 같이 아이돌인 거죠.
아, <laughs> 그렇습니까?
공통점이니까. 네.
네.
지금 강원대학교에서 열심히 법학을 가르치고 계신 정말 훌륭한 우리
네. <laughs>
네.
교수님이신데 여러분께 설명을 좀 친절하게 해주시기 굉장히
음.
네.
노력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까 그 댓글창으로는 범수쌤이 제일 좋아요. 무지 달아요 님이 또
음.
음.
좀 좋다고 하셨는데 서운하시죠?
아, 아마도 제가 가르치고 있는 제자 같아요.
아,
<laughs> 제자 같고
아.
네.
제가 이렇게 시킨 걸 평소 공부는 그렇게 안 하면서 이렇게
어.
음.
이런 거 시키니까 잘하네요. 제가 오늘 오기 전에 어, 선생님 많이 찍고 이렇게 어, 좀 보여달라고 외치라고 했더니
네. 음.
음.
아, 학교 가서 예뻐해줘야겠네요.
네. <laughs>
음.
<laughs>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유튜브 활동을 하고 계신지 두 분의 팬이 좀 사실 많이 입장을 하셨거든요.
음.
우리 이은경 작가님도 행운의 여신님도 댓글을 주시면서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이 두 분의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국가지식재산위원회 저희가 앞으로도 많은 정보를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